안녕하세요. 오케이영어입니다. 그리고 앤보임 플래너 제임스입니다. 화상영어 전문 업체인 앤보임이 웅진 빅박스와 결합을 했습니다. 저희 아이는 화상영어 하나만으로 고대 경영학과를 가는 효과를 봤는데 웅진 빅박스와 결합을 해서 교육의 품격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영어를 평생 가르쳐왔던 저에게는 아주 쇼킹한 일입니다. 웅진이 야심차게 준비한 이 온라인 학습 프로그램 빅박스는 여러분의 실력을 더욱더 알차게 채워드릴 것입니다. 듣기와 말하기 강자 앤보임. 물론 앤보임도 단어, 읽기, 쓰기 등 여러 가지 분야를 다루어주고 있지만 영어의 모든 영역을 온라인 영어로 다루고 있는 이 빅박스는 학습과 놀이를 접목시켜 최고의 능력을 올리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플래너가 됐습니다. 너무나 좋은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럼 하나하나 내용을 볼까요? 온라인 영어의 전 영역을 다루고 있는 클래스 부스터입니다. 너무나도 많은 영역을 다루고 있고 읽기, 듣기, 말하기, 쓰기, 발음, 문법, 어휘, 그리고 내신까지 정말 다양합니다. 각 영역에 클릭하면 또 다른 영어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그 다음 클래스 부스터와 또 다른 reading 전문 채널 Reading a Scene입니다. 레벨 테스트를 거쳐 학습자의 수준에 딱 맞는 각종 reading 교재들이 있습니다. 유튜브나 티비에서 나온 만화, 영화, 드라마를 교육적인 컨텐츠로 바꾸어 놓은 이 빅박스 티비. 다양한 영상을 원어민의 어떤 발음 그대로 이렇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별 학습을 추구하는 비디오입니다. Stage 원, Stage 투, Stage 쓰리 이렇게 stage로 가서 있는데 기초가 되는 word card를 한번 해볼까요? 다양한 단어 매치와 긴박함으로 학습의 효과를 극대화시켜줍니다. 학습의 성취도를 최대로 올려주고 게임으로 승부하는 퀴즈쇼, 정말 재미있는 코너입니다. 영어 단어로 승부하는 word challenge, 매주 매달 최고의 실력자가 탄생합니다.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세 가지 단계별 학습으로 스토리가 있는 Expression Forest, 흥미로운 스토리와 자연스러운 영어 표현을 사용하도록 도와줍니다.
저는 지금 영어 전문 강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영어 교육은 수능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초등부는 좀 더 재미있고 신나게, 중등부는 더욱더 균형 있는 배움을, 고등부는 수능 형태에 맞는 학습을, 각종 시험을 대비하는 대학생, 여행을 준비하는 일반인들 모두 모두 목적에 맞는 영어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우리는 함께 달려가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영어 공부에 관심이 있는 학부모님이나 학생, 그리고 일반인들 주저하지 말고 전화주세요. 그리고 혹시 앤보임 영어나 웅진 빅박스로 특별한 교육을 하려는 원장님과 선생님들 전화주세요. 노하우를 전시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현재 나의 영어 실력을 테스트할 수 있는 앤보임 영어 등급 테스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까지 여러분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